TTYL의 포인트 포즈부터 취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다음은 루셈블 시그니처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셈블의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네, 계속 가운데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살짝 웃어볼까요? 네, 우리 맞춰서. 좋습니다. 이번에 사랑의 하트 한번 가볼까요? 우리 가운데 계속 바라보시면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다른 하트 있을까요? 네, 또 다른 하트. 네, 좋아요. 우리 가운데 계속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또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님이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 네, 루셈블 공식 포즈 부탁드리고요. 루셈블의 공식 포즈입니다. 네, 이번에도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그리고 팬분들을 향한 사랑의 하트입니다. 또 다른 하트 부탁드릴게요. 한 분 한 분 눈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도 기자님들 많이 와주셨어요. 한 분 한 분 눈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루셈블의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네, 다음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들을 향한, 팬들을 향한 사랑의 하트고요. 또 다른 하트 있을까요? 또 다른 하트 부탁드리면서 단체 포토타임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개인 포토타임 가질 텐데요. 혜주 씨부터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나머지 멤버분들은 잠시 대기하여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